안녕하세요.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. 저는 지금 유에스씨 캘리포니아의 명문 사립대 어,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스탠포드와 더불어서 아주 사립대로 아주 명망이 깊은 유에스씨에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볼 때쯤이면 저는 이미 한국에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. 어, 자, 유에스씨는 University of Southern California. 그러니까 캘리포니아가 워낙 길잖아요. 그래서 북쪽에 어, 그 샌프란시스코에는 어, 그 스탠포드가 있는 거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남쪽, Southern, 남쪽에는 유에스씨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유씨엘에이인 어, 그 주립대학교하고 달리 사립대로서의 명성인데, 저는 여기 지금 제가 미국에 올 때마다 지금 오늘로 세 번째 왔나? 밖에서 보면요, 하이웨이를 쭉 가면서 벽돌 건물들이 있는데 벽돌들이요 너무나 윤기가 짜르르 흐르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가 뭔가, 그리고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. 근데 이 앞에 사거리가 있거든요. 근데 이 사거리를 중심으로 앞부분도 학교 캠퍼스고요, 저쪽 부분도 캠퍼스고 이쪽 부분도 캠퍼스고, 제가 여기 사진 찍는 곳은 뭐냐 하면 유에스씨 village예요. Village. Village는 뭐냐 하면 학생들의 여러 편의시설이 있는, 그래서 뭐 미국 와보신 분들 알겠지만 유기농을 많이 파는 트레이더스 조도 있고요. 또 그 다음에 타겟 같은 슈퍼 같은 경우도 다 있고요. 뭐 스타벅스는 기본으로 있고요. 그래서 여기가 어, 옷 있죠. 드레스 샵도 있고, 그래서 완전 편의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여기 온 거는 저쪽 앞쪽에 캠퍼스에 구내식당이 있는데요. 어, 결혼하신 분 소개로 어, 서른한 살이래나 요 여성분이 가입을 하셨는데 어머니께서 서울에서 가입을 하셨어요. 그래서 그분을 딸이 안 돼요. 대부분은 비공개로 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딸이 알아서 가서 이왕 가셨으니까 딸 좀 만나보고 코칭할 것 좀 많이 코칭하라고. 왜냐하면 또 미국 스타일이 막 생머리에 청바지에 뭐 이렇게 화장 안 한 민낯에 이런 게 트렌드다 보니까 좀 여자 여자 여자스럽게 만나서 이야기하면서 이모 같은 마음으로 결혼 전문가로서 코칭을 하라 그래서 이 여성분을 만나러 왔는데, 이 여성분을 소개해 준 분도 한국에서 어머님이 가입하셨고 그 여성분은 따님 모르게 가입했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미국 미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, 한국에서 올 때마다, 한국에 들어올 때마다는 횟수에 제한이 없어요. 근데 대부분 분들이 십이 개월인데 일 년에 뭐 여름방학, 겨울방학밖에 못 들어가는데 가입해 놓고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닌가. 그리고 다른 결혼정보회사에서 그렇게 많이들 또 하더라고요. 근데 아니에요. 서류 보관 기간인 삼 년 동안에 활동 기간이 십이 개월인 거라서 여름방학, 겨울방학에 나오면 최장 여섯 번 정도를 나오게 되고요. 한 번 나올 때마다 오히려 한국에 계신 분들은 한 달에 한 명, 끝나면 또 안 되면 한 명, 이래서 한두 명씩을 미팅을 하는데, 이 미국에서 오시는 분들은 보통은 어, 이 주 내지는 뭐 팔 주 정도밖에는 체류 기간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미팅을 거의가 집중 매칭이라고 그러죠. <laughs> 그래서 서너 명, 너댓 명, 대여섯 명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해드려요. 그래야 두세 명 정도 만나야 애프터 할 사람 한 명 생기고 또 두세 명 정도 만나야 애프터 할 사람 생기거든요. 그렇게 해서 방학 때마다 나오면서 해서 최소한도 삼 년 이내에, 그러니까 주로 대학원 들어가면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삼 년 이내에 원하는 반려자를 한국에서든 미국에서든 찾게 하는 건데, 요 분을 소개시켜준, 오늘 만날 분을 소개시켜준 성혼되신 분은 서른한 살에 가입됐고 서른두 살에 성혼이 되셨는데, 사실은 한국 나올 때마다 미팅을 하면서 굉장히 외모 관리, 미적 관리 뭐 이런 것도 많이 달라지셨어요. 그런데 어, 미국에서도 미팅을 했거든요. 근데 저희가 미국 미팅은 다섯 명 해드리는데 여섯 명이나 해드렸는데도 안 됐어요. 근데 이분이 작년에 언택이잖아요. 지금 코로나 때문에. 그래서 저도 마스크 썼다가 지금 마스크 촬영 때만 벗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분이 언택이라서 작년에 들어왔을 때 다른 남자분도 뉴욕에 맨하탄의 금융인이에요. 금융인인데 그분도 언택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금융인들 몇 명이서 선릉에 어, 오피스를 얻어갖고 같이 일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을 만나게 해드려갖고 거기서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잘 된 거죠. 그죠? 그래서 아마 이제 미국, 한국에서 사랑을 피워가지고 성혼이 된 케이스고, 그 어머님께서 이 같은 후배인 분을 소개시켜줘서 나왔거든요. 자, 여러분들 제가 이야기하는 동안 유에스씨 캠퍼스 저희가 다 이 떼약볕에 남가주의 이 정말 찬란한 정말 열정적인 태양빛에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저쪽 블럭, 저쪽 블럭, 저쪽 블럭, 이쪽 블럭 몽땅 다가 유에스씨이기 때문에 요 앞에 village 들어가는 입구까지만 제가 좀 촬영을 했는데, 이 유에스씨 나오신 분들은 다들 뭐 실력은 다 쟁쟁하시죠. 지금 여기 촬영 올 때도 하버드 법대 나온 lawyer 분이 저한테 문의를 하셨어요. 미국에서 미팅 또는 한국에 들어와서 미팅을 가능하냐고. 자, 여러분들 어, 많은 분들이 유학 끝나고 한국에 들어와 있죠. 그리고 어, 또 현재 미국에서 유학 중이에요. 그래서 유학생들 결혼이 그렇게 쉽진 않아요. 왜냐하면 문화를 어, 서로 공유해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 결혼에 대한 상담은 저 김경애 원장에게 핸드폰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핸드폰 번호 위에 있고요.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저는 한국에서 뵙겠습니다.